제가 오늘 상담을 온 이유가요. <laughs> 되게 황당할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뭔가 병이 있는 건가 싶은 거면 병이라고 차라리 누가 말해줬으면 좋겠고, 이게 진짜 환청인지 아니면 진짜 들은 건지 머릿속에 맴도는 건지 모르겠거든요. 꿈을 자꾸 똑같은 꿈을 꾸는데요. 제가 물에 자꾸 빠지고 물속에서 피아노 소리가 들려요. 그냥 허우적거리는 내 모습하고 정말 죽을 듯이 헤엄을 쳐도 수면 위로는 올라오지도 않고, 그러다가 힘이 빠져서 서서히 몸이 물속에 가라앉으면서, 그러면서 피아노 소리가 귀에서 계속 맴돌아요. 그리고 특이사항은, 저 말고 다른 사람도 있었어요. 제가 처음부터 물에 빠진 건 아니었었거든요. 그 사람이 물에 빠져서 내가 그 사람을 구하려고 물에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근데 그 사람 얼굴이 기억이 안 나네요. 맨날 꿈에서는 생생하게 보던 얼굴인데 왜 꿈에서 깨기만 하면 그 얼굴이 기억이 안 나는 걸까요? 피아노 소리는 기억해요. 처음 들어보는 음이었어요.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음악이라든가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냥 귀에 익어요. 우리가 듣는 자장가처럼 말이에요. 분명히 처음 듣는 소리인데 귀에 자꾸 익고 그래요. 선율이라는 게 자꾸 맴돈다 그래야 되나? 실제로 물에 빠져본 적은 있냐고요? 아마 3년 전쯤이었을까요? 그때 어? 나 왜 눈물이 나죠? 모르겠어요. 왜 갑자기 눈물이 나지? 아니. 3년 전쯤에 물에 빠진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도 제가 꿈에서 봤던 그 사람을 구하려고 물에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 얼굴을 기억을 못하겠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잊으면 안 되는 걸 잊어버린 것 같은데 왜 가슴이 이렇게 아프죠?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상해요. 그때부터, 그날 이후로부터 피아노 소리가 자꾸 귀에 맴돌거든요. 그리고 그날 물에 빠졌던 그 순간이 자꾸 꿈에서마다 재생되고 있어요. 항상 쳇바퀴를 도는 듯이 매일이 반복되고 있고요. 그냥 이 꿈 때문에 매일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꼭 죽은 사람처럼. 근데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꿈에서 분명히 그 얼굴을 봤는데 잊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나 혹시 뭔가 죄를 크게 지은 걸까요? 그래서 저한테 신이 벌을 내리는 걸까요? 지금도 들려요. 피아노 소리. 그러고 보니 어디 책에서 읽은 기억이 나요. 마지막 생을 마감하는 때가 오면 귓가에서 들리지 않던 선율이 울려 퍼진다고. 그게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의 경계를 나누는 하나의 전파 같은 거라고. 시간은 산 사람의 거라서 죽은 사람에게는 시간이 흘러가지 않고 그 죽은 순간부터 반복되기 때문에 애초에 그 멈춰버린 시간 속에 있는 그 세계에서 떠돌아야 한다고. 근데 저 분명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저 진짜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근데 기억이 안 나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고요. 분명 누가 나한테 소중했었는데 잊으면 안 되는 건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건데 왜 나는 멈춰버린 거예요? 기억하고 싶은데 눈만 뜨면 왜 자꾸 사라져버리는 걸까요? 그 사람만 계속 찾아 헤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영원히.
계속 떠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제 말 듣고 있죠? 제 말 들리시는 거 맞죠? 내 목소리 들린다. 빨리 내 목소리 들린다고 해주세요. 제발. 제발요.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아, 한 3년 됐었나요? 여기서 한 커플이 파도 때문에 휩쓸려가지고 남자가 애인 살리겠다고 물에 뛰어들었다가 애인만 구조되고 남자는 또 이안류 때문에 밖으로 나가버렸거든요. 여기는 이안류가 심해서 일반인 출입 금지구역입니다. 사진 잘 나오죠? 근데 좀 무섭지 않으세요? 여기서 사람이 죽었다는데. 경치야 잘 나오죠. 사람 하나 죽었다는 거 아무도 모를 정도로. 그래도 그만큼 여긴 위험한 곳이니까 어이 어이 펜스 넘어오지 마시고 가세요. 별 수 없어요. 안전을 위한 거니까 협조 부탁드립니다. 에휴, 참 아깝네. 경치 하나는 정말 좋은 곳인데 여기가. 사람 하나 사라져도 잊고 지낼 정도로. 딱 그만큼 경치가 좋아서 아쉬운 곳이라니까. 아, 네, 경장님. 지금 C구역 들어오시는 분들 고지드려서 다른 데로 가시라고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나저나 여기 그냥 폐쇄해버리면 안 된답니까? 아니, 솔직히 제가 봐도 이렇게 경치 좋은 곳인데 관광객들이 자꾸 들어오잖아요. 아직 시체도 못 찾았다면서요, 그 남자. 자꾸 관광객들 들어오는 것도 귀찮은데 우리 그냥 폐쇄해버리자고 말해보죠. <laughs> 아깝긴 뭐가 아깝습니까? 그러다가 사람 하나 또 휩쓸리면 우리 더 할 일 많아지는 거 아시면서 하는 소리죠, 그거?